자, 오늘은 제가 테무에서 산 물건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자를 샀습니다. 설명서, 네, 뭔지 모르겠고요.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멍, 위에 구멍이 있고, 그 다음에 하단에도 구멍이 있습니다. 자, 구멍에다가 손가락을 끼우고요. 네, 잡아당기면서 네, 홈에 맞춰서 당겨주시면 네, 의자가 완성이 됩니다. 놀이동산 갈 때, 어디서 잠깐 앉을 때, 이럴 때 네, 휴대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. 접을 때도 마찬가지로 네, 이렇게 마찬가지로 반대로 당겨서 아우! 이렇게 접어주시면 휴대하기가 간편한 의자가 되겠습니다.